눈 우리 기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으면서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예수 생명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렘넌트들이 함께 모여 찬양과 기도 말씀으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과 생각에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말씀이 쭉쭉 각인되고 쭉쭉 뿌리내리고 쭉쭉 열매 맺는 시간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빛의 여정 렘넌트 이번 주 여정 잘 걸으셨어요? 자, 그럼 우리 모두 시작했어요, 녹화? 아, 일어나셔서 함께 빛의 여정 렘넌트 이, 찬양할게요. 아, 앞에서 함께 찬양해도 돼요. 우린 영원한 빛 가졌네. 영원한 빛 가져. 앞으로 올라오세요.
그 빛은 영원히
변함없네. 변함없네.
우린 빛을 품고
나가네. 빛을 품고 나가네. 그 빛은 모든 것 살리네. 살리네. 잠시 지쳐 쓰러져도 잠시 어둠을 만나도 그 빛은 영원히 꺼지지 않으리. 후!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빛의 여정 렘넌트 우린 영원한 빛 가졌네. 영원한 빛 가졌네.
그 빛은 영원히 변함없네.
변함없네.
우린 빛을 품고 나가네.
나 빛을 품고 나가네.
그 빛은 모든 것 살리네.
잠시 지쳐 쓰러져도 잠시 어둠을 만나도 그 빛은 영원히 꺼지지 않으리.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영원한 빛이 어디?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살아나네.
모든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한 번 더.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가는 모든 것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그 빛을 볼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할 거예요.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몸 찬, 몸으로도 같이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렘넌트, 우리 지난주 말씀에 사단은 내 마음에서 말씀을 어떻게 한대요? 뺏어간대요. 근데 누구 이름으로만 이길 수 있대요? 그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항상 승리할 수 있대요. 우리는 그 승리하는 신분을 가진 자죠? 승리하는 신분을 가진 렘넌트들, 렘넌트 함께 승리하는 신분 찬양 고백 드릴게요.
승, 내, 나의 승리하는 신분을 생각하며 예수님 하나님께는 믿음의 고백, 사단한테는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는야 하나님의 귀한 자녀, 걱정 근심하도 문제 없어요. 악한 마귀 시험하고 넘어뜨려도 승리하는 신분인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야 하나님의 귀한 자녀, 실수하고 넘어져도 괜찮아요. 악한 마귀 깔깔대며 조롱하여도 승리하는 신분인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야 하나님의 귀한 자녀,
기도하면 주님 인도하여 주시죠. 악한 마귀 유혹하며 속일지라도
승리하는 신분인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믿음의 경배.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김창조 렘넌트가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준비를, 기도는 지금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고백하면 돼요. 자, 우리 첫 번째에서 조금 떨릴 수도 있으니까 같이 박수 칠까요? 와, 나와주세요. 나와. 좋은 말 할 때 나오라고. 와, 기도해 주세요.
못하겠어요.
아, 진짜 못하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아, 다시 하실 거예요? 빨리 일어나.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시작. 우리 렘넌트의 첫 번째 고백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창조 렘넌트의 고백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세요. 우리 어떻게 맞을까요?
아, 자, 렘넌트들, 우리가 성경을 몇 장 몇 절로 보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성경은 한 개의 편지예요. 편지로 쭉 기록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함께 성경을 보려고 하면 어, 골로새서 어디 어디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하니까 장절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성경을 본단 말이에요. 그 성경 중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이 장 팔 절을 봤죠. 오늘 뭐라고 합니까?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해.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말하는 게 뭘까요? 자, 우리 렘넌트 목사님 보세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세상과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뭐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사람의 소리를 듣고 살아갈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갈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아, 잘했어요. 김창조는? 시우리는? 어, 시우리 평상시 worship할 때 텐션이 왜 안 나오지? 어, worship할 때처럼 큰 소리로 해야지. 그렇지. 잘했어요. 자, 우리가 이 장 팔 절에 말해요. 그리스도를 따라 세상과 사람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지 마.
그러면서 자, 목사님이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게 바로 골로새서 팔, 이 장 팔 절 바로 앞에 성경의 내용이에요. 뭐라고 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뭐요? 뿌리 내려라. 렘넌트 여러분, 예수님 어디 계세요? 그렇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혹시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본 적 있어요? 어, 진짜 새야 들었어요? 새야 야야야야야 혹시 이런 소리 들은 적 있어요? 없죠. 하나님은 영이시지, 영이세요. 그래서 뭘로 역사하시냐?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학교 가고 유치원에 가지만 뭘 붙잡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 시율이 뭐 붙잡고 살아야 돼요? 김창조는? 오사무엘은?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뿌리 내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감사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서 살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을 붙잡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렘넌트의 길을 걸어가기를 축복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렘넌트들이 세상을 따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그리스도의 깊은 뿌리 내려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 살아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쓰시는 귀한 그릇들 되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와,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 하나님이 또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받은 말씀 잠깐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렘넌트들이 크면 클수록 아주 많은 소리가 들릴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멋진 삶이야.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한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사람이 행복한 것, 즐거운 것을 다 알려주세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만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몰라 사람들이 모두 다 헤매고 있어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될까? 많이 배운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될까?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면 될까? 아니에요. 오직 그 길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알려주셨어요. 누구시죠?
그 구원자 예수의 왕 제사장 선지자의 힘으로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됐고 그 안에 뿌리를 쭉 내릴 때 참 행복과 그 행복으로 모든 사람 살릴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 속지 않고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지 않고 영원한 진리 되시고 영원한 힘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한 주 되며 모든 사람 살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함께 나눈 말씀을 선생님이랑 함께 적어보고 도전도 한번 해보길 바랄게요. 이번은 무슨 시간이에요? 네, 아주 기쁜가 보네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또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이 빛의 경제를 통해서 교회와 전 세계와 모든 렘넌트를 살릴 줄 믿습니다. 헌금 드리고 또 함께 나와서 찬양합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찬양 드리겠습니다. 플레이. 정말 힘이 됐다. 따따따따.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 되심이라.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 되심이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머지도 다 하나 둘 셋 넷. 딴딴딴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시요, 나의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 되심이라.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 되심이라.
나의 구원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내가 주를 사랑해요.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말씀으로 굳게 붙잡고 한 주 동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Remnant 소식이 있지요. 우리 첫 번째 김창조 Remnant가 Top Remnant를 첫 번째 연습했는데 우리 어땠는지 함께 나눠줄 수 있어요? 오! 김창조 되게 거만하네요. <laughs> 자, 창조 Remnant.
에?
지난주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연습하기로 했는데 어땠어요?
네? 아...
어떤 것이 좋았어요? 모든 것이요? 그 보니까 언니 누나들이랑 같이 연습했던 것 같은데 그쵸?
네. 막내였어요.
막내였어요. 그래서 사랑을 좀 받았나요? 다른 Remnant들이 한 해 동안 응답받을 언약의 찬송을 창조가 먼저 연습하고 있잖아요. 기분이 어때요?
음, 좋으면서도 안 좋아요.
들어가. 좋으면서도 또 좋아요? 아, 그렇군요. 더더 좋아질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연습하나요?
네, 계속 연습해야 할 수 있을 때까지.
응, 네.
알겠습니다. 우리 창조가 하나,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다윗처럼 찬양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권세인 렘넌트가 자기가 꼭 하고 싶다는 게 있다고 말했는데 갑자기 없어졌네요. 뭐가 있었냐면 친구한테 복음을 자꾸 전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라고 물어보니까 그 라이즈 어학원을 다니는데 그 여자친구가 얼굴이 너무 뭔가 <laughs> 근심에 쌓인 것 같다고 하면서 그 친구한테 예수님은 다 해결하셨어 라고 말했대요. 그래서 뭘 해결하셨어? 해서 내가 다음에 적어서 줄게 라고 했다고 했고요. 또 다른 친구는 시우라는 친구가 있는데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없어 라는 친구랑 또 하나는 다 소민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두 친구한테 이번에 부활절에 예수님이 누군지 적어서 준비하겠다고 이거를 함께 인터뷰하고 싶다고 했었어요. 네, 그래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우리의 여정을 축복하시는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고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깊이 뿌리내려 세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을 살리는 여정을 걸어갈 모든 렘넌트들과 사역자들의 걸음걸음 위에 이들에게 주신 가정과 모든 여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